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열린교회는 우리 주님이 거하시는 그런 곳이 되게 하시옵소서. 주님께 책망받았던 예루살렘 성전과 종교 지도자들처럼 변질되고 부패하고 타락하는 일이 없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은혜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 삶 가운데 우리 성도들의 변화됨으로 말미암아 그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증거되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날 참으로 하나님이 없다고 그러한 어리석은 사람들이 세상 가운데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만을 쫓아가면서 살아가는 이런 세상 가운데 참으로 영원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 가운데 많은 어려움 당한 사람들 도와주고 섬겨줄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공부할 때에 성령께서 깨우쳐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확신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부터 이제 몇 주간에 걸쳐서는 우리 성경 공부 이제 오늘 22과인데 몇 가지 성경의 전체적인 중요한 뼈대가 되는 교리들을 공부하겠습니다. 다분히 좀 딱딱하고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쉽게 쉽게 좀 빨리빨리 좀 짧게 짧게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주제는 천지창조입니다. 우리 열린교회 성도들은 이 창세기에 대해서 여러 번 제가 설교도 했고 수요일날 공부도 하고 있고 또 지난해 우리가 창세기 1장을 가지고 몇 번에 걸쳐서 그냥 꼼꼼하게 공부했잖아요. 나중에 제 아내가 보면서 너무 어렵게 하는 거 아니냐고, 다들 성경에 학을 떼겠다고. 근데 제가 여러분을 이렇게 개인적으로 살펴보고 질문도 드리고 했을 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다들 좋아하셨습니다. 사실은 제가 느끼기에는 좀 더 깊이 있게 해주기를 원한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천지창조라는 주제는 우리가 반복하고 반복해서 공부해도 부족함이 없는 굉장히 깊이 있는 주제입니다. 지난해 굉장히 유행한 영화가 있었습니다. 인터스텔라라고. 그 영화에서 주는 메시지가 하나 있었는데 그 뭔가 하면 이 지구 말고도 저 우주 어딘가에는 사람이 살 수 있는 별이 있을 것이다. 예? 그런 목적으로 이렇게 여행을 떠난 사람들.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영화 보신 분들 봤어? 우리 교회는 아무도 안 보셨어요? 저도 안 봤습니다. 이런 비성경적인 그러면서 안 봤는데 봐야 되겠어요. 결국은 못 찾고 돌아왔습니다. 예. 우주의 별이 얼마나 많은데요.
안타레스라는 별이 있는데 이 별이 얼마나 큰가 하면은 이 별이 이만하다 그러면 그 별 안이 꽉 텅 빈 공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 별 안에다 태양을 집어넣고 지구를 집어넣잖아요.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돌잖아요. 그래도 그 별 끝에까지 닿지 못할 정도로 그 별이 넓답니다. 이렇게 그렇게 크답니다. 이 별 안에는 태양이 500억, 5억 개가 들어갈 수 있답니다. 태양이 5억 개가. 태양 안에는 지구가 100만 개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별은 도대체 지구가 얼마나 들어갈 수 있나? 500억 개가 들어가는 겁니다. 아, 500만 억 개인가? 한번, 숫자를 헤아릴 수도 없는. 이런 엄청난 지구를 봤을 때 과연 이 놀라운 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그 가운데 정말 사람이 살 수 있는 가장 적합한 환경, 그 영화를 제가 보진 않았지만 영화의 내용을 잠깐 들어보니까 여러 별을 가는데 어디에 가면 뭐가 부족하고 어디에 가면 뭐가 부족하고 이상하게 사람이 살기에 뭐가 부족해가지고 못 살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람이 살기에 가장 적합한 환경을 만들어 놓은 때 지구인데 어쩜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어놨는지. 지구에 있는 공기를 이제 우리가 숨쉬는 공기가 있잖아요. 공기의 구성 요소는 산소와 질소가 섞여 있습니다. 근데 산소가 좀 적고 질소가 많으면 우리 다 죽습니다. 숨 못 쉬어서. 그리고 질소가 좀 적고 산소가 많으면 우리 전부 다 잠에 빠져들어가지고 다시 깨어나지 못합니다. <laughs> 그냥 확 잠이 들어가지고 다시 못 깨어납니다. 이렇게 적당량 높은 산으로 올라가면은 점점 이렇게 숨쉬기가 힘들어지는 거는 산소, 질소의 그 비율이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겁니다. 이 모든 일의 시작이 바로 창세기 1장 1절인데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제가 항상 드리는 얘기지만 이거는 이 자체로 하나의 전도의 메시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이거 자체만 믿으면은 사실은 복음의 절반 이상을 아는 겁니다. 성경에서 첫 번째 책을 창세기라고, 그리고 그 1장 1절에 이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첫 번째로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하나님 어떤 분인가 하면 영원히 존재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시편 기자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영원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
제가 전에 한번 얼핏 예화를 드렸지만 개미한테 우리가 개미로 변해가지고 개미가 돼가지고 개미한테 아무리 사람에 대해서 설명한다 하더라도 개미는 사람에 대해서 알아듣지 못할 겁니다. 하물며 그 개미한테 자동차에 대해서 설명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laughs> 그 개미가 자동차가 뭔지를 알아듣겠습니까? 개미가 죽으라고 기어가도 사람이 열 발자국 걸으면 개미는 도저히 우리가 어디 있는지 찾을 수도 없을 정도로 우리 먼 데가 있습니다. 영원이란 개념은 그런 것입니다. 처음과 사실은 끝이 없는 거죠. 처음은 있는데 끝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 처음부터 끝까지 존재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사실 이 하나님에 대해서 제가 이따 오후에 병원에 가서도 잠깐 얘기하고 할 텐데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리차드 도킨스라고 그분이 책을 하나 썼습니다. 그 책 제목이 뭔가 하면 만들어진 신. 근데 그 책의 원래 제목은 뭔가 하면 God Illusion입니다. God Illusion이란 말은 하나님은 허상이다. Illusion은 허상, 환상이라는 뜻입니다. 이 사람은 철저한 무신론자입니다. 그 사람이 기독교를 공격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책 제목이 만들어진 신 또는 하나님은 허상이다. 그 사람들은 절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어린아이가 하는 것처럼 자기가 모르는 거는 없다 그러잖아요. 어찌 모른다고 없습니까? 우리는 사랑을 눈에 본 적이 없습니다. 사랑. 아까 뭐 이정희 집사님이 그 24살짜리 그 젊은 여자가 애를 구하기 위해서 불 속에 뛰어들어가가지고 그리고 불에 다 뒤고 화상을 입었는데 애긴 살렸는데 엄마는 이틀 만에 죽었다고. 이 사랑, 이 도대체 이게 어디서 나온 겁니까? 서울에 제 아내의 친구 되는 젊은 여자 집사님 한 분 계신데 남편이 콩팥에 이상이 생겼어요. 양쪽 다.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그 친정엄마의 반대를 무릅쓰고 아내가 자기 콩팥 하나를 떼가지고 남편 줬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건강한 아내도 그렇고 콩팥을 얻어받은 남편도 그렇고 항상 약을 복용해야 돼요. 콩팥 한 개로는 충분하게 이게 몸에 그 정화 기능이 안 된답니다. 약을 먹어야 돼요. 근데 그 남편이 요새 아무래도 아내는 콩팥을 줬고 남편은 콩팥을 받았으니까 남편이 콩팥이 안 좋아서 요새 몸이 안 좋대요. 자꾸 붓고. 재작년에 우리 교회 왔다 갔는데 여름에 그 딸내미 둘 데리고 왔다 간 그 젊은 집사님 그분. 그 남편이 콩팥이 둘 다 기능을 못해서 아내가 콩팥을 준 겁니다. 그 엄마가 지난 입당 예배 때 그 엄마가 왔어요. 이인승 권사님이라고. 그 엄마가 서울에서 화장품 가게 하시는데 그것 때문에 얼마나 울고 괴로웠는지 모릅니다. 딸 죽을까봐. 근데 딸이 굉장히 건강해요, 이렇게.
이제 교회를 옮겨가지고 지난 입당 예배 때 못 왔는데 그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없습니까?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있습니다. 계십니다. 성경은 태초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 우주의 창조. 우주란 말, 유니버스라고 그러죠. 우주. 우주는 너무나 큽니다. 우주에 아까 안타레스라는 엄청나게 큰 별 얘기를 했는데 그 큰 별이 저기 지구 멀리 있습니다. 그 별이 태양계 근처로 오면 큰일 납니다. 태양하고 모든 별들이 다 그 별한테 딸려가요. 끌어당기는 인력이 하도 세가지고. 하나님은 그런 큰 별은 저 멀리 두게 하셨습니다. 이 근처에서는 태양만 두게 하셨어요. 태양이 적당한 힘으로 수성, 금성, 그 다음에 지구인가요? 잠깐만, 지구, 하고 줄줄이 이렇게 별 9개인가 8개인가를 적당히 붙잡고 쭉 이렇게 태양이 별들을 붙잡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돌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여기다가 구슬 8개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구슬들이 부딪히지 않을까요? 땅바닥 부딪힐 겁니다. 그런데 이 태양을 중심으로 도는 8개의 그 수성, 금성, 지구 또 이렇게 뭐 목성, 토성 해가지고 얘들이 또 도는데 절대 안 부딪힙니다. 목성인가 하는 거는 엄청나게 크답니다. 그게 지구로 조금만 가까이 와도 큰일 납니다. 그냥. 태양하고 목성이 싸움을 하는 거예요. 서로 끌어당기는 겁니다. 그러면 작은 별은 박살이 날 수도 있어요. 어떤 과학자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달은 원래 지구에 붙어 있는데 태양하고 목성이나 저쪽에 있는 토성이나 큰 별이 끌어당겨가지고 지구에서 떨어져 나간 거라고. 그 떨어져 나간 부분이 곳이 어딘가 하면 태평양이라고. 달을 태평양에 집어넣으면 정확하답니다. 사이즈가, 부피가. 아무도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그런 지구를 만들어 놓고 심심하니까 지구에서 달을 좀 뜯어냈는지 <laughs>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을 그거를 과학자들이 그렇게 연구하려고 그러는데 의미 없습니다. 그런 유행어가 있죠. 아이고 의미 없다. 진짜 의미 없습니다. 그런데 그냥 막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그런 돈이 있으면 차라리 저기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의 그 가난한 사람들 먹여주고 살려주는 게 낫지. 뭐 저기 화성에 가 살기 위해서 뭐 사람들을 보내는데 거기에 2,000조가 든다나 뭐 우주 비행선 만들어가지고 2020년에 화성에 발사한답니다. 거기에 뭐 수천 명이 모였다 그러고 쓸데없는 짓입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살 수 있는 환경은 지구에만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주를 만드신 이유는 창세기 1장 1절부터 이제 나오는데 지구를 만드시고 지구의 생명체를 만드시고 그 사람이 살기 좋도록 환경을 만드신 다음에 지구를 적절하게 태양이 비추고 이 어떤 돌아가게 하면서 태양의 지구의 사시사철과 하루 24시간에서 사람이 살기에 가장 적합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 만들어 놓은 게 우주입니다. 그 외의 우주는 하나님의 또 다른 어떤 계획과 섭리 속에 만들어졌는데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우리가 아는 것은 태양계라는 이 공간 안에서 하나님이 이걸 만든 거는 이 지구를 위해서 만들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해 창세기 공부하면서 공부했잖아요. 하나님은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그 다음에 땅과 바다를 나누시고 그 다음에 땅에 식물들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셋째 날 식물들을 만들기 시작한 셋째 날, 이날 이전에 빛과 어둠, 땅과 바다, 그거 뭡니까 이게? 그게 지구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지구를 조성하시고 거기에 땅과 바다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식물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물고기와 새를 넷째 날 만드시고 다섯째 날 만드셨죠. 넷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지구를 비추게 했죠. 해와 달이 있어야지 식물들이 살아나니까. 그리고 이제 다섯째 날에 이제 땅 물고기들과 새들을 만드시고, 이거 다 뭡니까 이거? 이거 뭡니까? 여섯째 날을 위한 겁니다. 세 번째가 지구의 창조인데, 사람들과 동물들을 여섯째 날 만들기 전에 사람들이 땅에 딱 발을 디디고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을 미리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것이 바로 첫째 날부터 다섯째 날까지의 창조의 과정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창조는 사람의 창조를 향하여 쭉 나아갔던 겁니다. 사람을 창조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모든 우주와 지구의 환경을 조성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31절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 거 시작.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이게 사람을 만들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땅에서 뛰어노는 그 아담이죠. 아담이 뛰어노는 걸 보시면서 하나님이 좋아하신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사람의 창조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외에는 이유가 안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애들을 데리고, 그리고 또 친구 애들을 데리고 동물원에 갔는데 동물원에 원숭이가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하나에 무슨 개코 원숭이라고 있다며. 개코 원숭이. 개코 원숭이는 이름이 빨간 개코 원숭이입니다. 왠가 하면 엉덩이가 빨간색이에요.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그런데 이건 정말 빨간색입니다. 그런데 참 너무나 흉측스럽게 빨갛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이 굉장히 이렇게 아주 음란한 원숭이입니다. 이거 아무 때나 이렇게 막 교미를 하고 엉덩이가 얼굴보다 더 커요. 이렇게 엉덩이 두 쪽이 너무나 있고 우리 갔는데 애들이 보더니만 아빠 이 원숭이가 저 원숭이 엉덩이를 자꾸 이렇게 막 닦아줘 그러더라고. 이렇게 엉덩이밖에 안 보여 이렇게. 그걸 보고 있으면서 애들한테 물었어요. 야, 얘들이 네 조상이래. 그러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애들이 막 그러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원숭이는 원숭이입니다. 사람은 사람이고. 정말 이상하게 세상 사람들은 인간을 동물하고 다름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인간이 정말 어떤 때는 짐승만도 못한 그러한 일을 할 때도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인간입니다. 바로 이렇게 동물들이 인간보다 더 이렇게 정이, 이정희 집사님 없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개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개를 굉장히 싫어하는 저로서는 참 집사님이 있으니까 개에 대해서 뭐 할 말이 없는데 개는 개입니다. 개는 개입니다. 개가 사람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외롭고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이 개라는 좋은 반려동물을 주신 거지만 개는 개고 사람은 사람입니다. 개한테 유산을 물려주고 하는 그런 정신 나간 짓은 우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미국의 어떤 그 부자가 자식이 하도 미워가지고 자식한테 유산을 안 물려주고 그 개새끼한테 물려줬다 그러잖아요, 유산을. 이런 짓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창세기 1장 26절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제 우리의 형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어떤 속성들, 성품들, 바로 그 부모의 사랑, 부부간의 사랑, 형제의 사랑, 우애 그런 것들, 정말이지 그런 것들. 동물에게서는 도저히 발견할 수 없는 거룩하고 숭고한 어떤 도덕적이고 영적인 성품들, 그런 것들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합니다. 또한 반면에 하나님의 모양, 그건 어떤 하나님의 이제 이 모양이라면 어떤 하나님의 그 이미지, 외적인 형태가 아니고 하나님이 사람처럼 두 발로 서 있는 그런 게 아니고 이 사람의 모양을 인격체라고 합니다. 천사는 소의 모양을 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습니다. 왠가 하면 이 사람의 모양, 머리가 있고 두 팔과 다리로 서 있는 이 모양이 가장 인격적인, 도덕적인 완전한 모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천사도 그렇게 만드셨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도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습니다. 이 사람의 모양이라는 말은 이 안에 이제 어떤 내적인 그러한 성품만이 아니라 사람의 어떤 외적인 인간적인 지혜와 지성, 사람은 말을 할 줄 알고 사람은 대화를 통해 의사소통을 할 줄 알고, 동물들의 말은 그냥 신호만 주고받는 겁니다. 배고프다, 가자, 무섭다, 춥다, 졸립다. 사람의 말은 그거보다 더 오묘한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최근에 우리 애들하고 세종대왕에 대해서 토론을 했는데 우리 애들이 너무나 신기하다는 겁니다. 애들이 처음에 오해를 했더라고요. 여러분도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세종대왕이 우리말을 만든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세종대왕이 한국어를 만들었다. 그건 오해입니다. 세종대왕은 한글이라는 글자를 만든 겁니다. 세종대왕 이전에도 우리는 이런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말이 있었어요. 세종대왕은 이 말을 기록하는 표현 방식인 글씨를 만든 겁니다. 글자를. 그러니까 우리 애가 묻더라고요. 그럼 말은 어디서 생겨난 거야? 아, 그거야. 하나님이 사람을 처음에 만들 때부터 말할 줄 알게 만들었지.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은 하나님하고 대화를 했습니다. 200만 년 전에 오스트랄로피테쿠스처럼 어버버 어버버 원숭이처럼 이러지 않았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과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와와 이야기를 했고, 아담은 또 자식들에게 가인과 아벨과 셋에게 하나님과 그 에덴 동산에서 얘기했고, 그래서 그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어진 건 아담이 자식들에게 들려줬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자세한 의사소통, 이 능력, 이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돌고래는 IQ가 80이랍니다. 제 중학교 2학년 때 IQ 테스트를 했는데 제 친하게 지내는 친구 한 명이 있었어요. 권투 선수예요. 걔가 저한테 영진아, 내 IQ 테스트 점수 좀 네가 보고 와. 갔는데 75점이에요. 75점. <laughs> 돌아가니까 야, 얼마야? 그래서 한 90 얼마 나왔어. 차마 75점이라고 말을 못하겠는 거예요. <laughs> 우리 다 배워서 돌고래 IQ가 80이라고 알고 있는데 네 돌고래보다 IQ가 못하다는 소리 못하겠는 거예요. 얘가 IQ 시험 점수를 막 그냥 개발 세발 막 써제낀 겁니다. 아무렇게나 쓴 겁니다. 얘는 아무렇게나 써도 75 나왔으니까 사람인 겁니다. 똑똑하게 공부 조금 했어요. 이렇게 권투를 더 좋아했지만 사실대로 얘기했다가 맞을 것 같기도 했고. 그렇지만 그 돌고래가 그 IQ 80이라 하더라도 그 친구보다 똑똑하지 않습니다. 돌고래 새끼나 원숭이 새끼, 시간이 지나도 걔들은 말을 못하고 돌고래 원숭이로 큽니다. 사람의 애기는 태어나면은 그 슈퍼맨이 왔다 그 보세요. 이렇게 뭐 애기들 뭐가 누굽니까 그거 이휘재 아들 그 둘이 쌍둥이 둘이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완전히 애기들 아무것도 못하고 기던 것들이 지금 서가지고 다니면서 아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말끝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사람을 특별하게 만드셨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이유는 사람으로 하여금 경배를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사실 시편 19편 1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사실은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가장 사람 가운데 특별하게 창조하신 사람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습니다. 정작 짐승들은 자기들의 그 본능과 그 본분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사람은 짐승만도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텔레비전 뉴스를 볼 때마다 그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교회는 왜 존재하는가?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 생명의 말씀을 주셨는가? 우리로 하여금 우리 본분의 사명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삶이 끝나도 우리의 영혼은 영원히 남아있습니다. 영원 불멸합니다. 남아서 하나님께로 가든지 지옥으로 가든지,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로 가서 하나님이 원래 우리를 창조하실 때 사랑으로 창조하셨던 그 아름다운 그 하나님과 우리가 자녀의 관계를, 영적인 자녀의 관계를 회복해서 사는 것, 이것이 참된 구원이고 영원한 삶인데, 이것을 사람들에게 전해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가 살기에 가장 적합한 환경, 이 지구라는 이 대기권으로 가려져 있는 정말 보호되고 있는 안전한 공간을 창조하셨고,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수 있는 생명 호흡을 주시고 여러 가지 일들을 주셔서 우리에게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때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그 가운데 우리가 매몰되어서 사람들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참으로 도우시고 회복시켜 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뿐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예배를 올려드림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고 경험하는 복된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간의 삶을 축복하시고 주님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